한규현입니다. 오늘은 턱형처럼 방송 찍을 거예요. 미친놈이라 해도 마클 다지 마세요. 오늘 게스트 돼지여 솟아나라! 고기 먹고 싶다.
안녕하세요. 아.
자,
비켜! 비켜!
자, 싸대기 한 대 때리겠습니다. 턱형은 싸대기죠. 일어나 이 새끼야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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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하나. 준비 잘하고 날라간다. 아! <laughs> 발연기, 발연기, 발연기. 오늘은 우쿨렐레를 쳐보겠습니다. 나는 아름다운 나비.
아파. 내 면성!
아, 꺼져. <laughs> 아씨, 형 아까 깨물어서 개 아파. 저 세자는 거 샀어요. 나 조폭해야지, 나.
아, 나도 셀자전거 사서.
나 조폭할래. 아.
왜?
어?
빨리 밖에 나가자.
아따.
이제 야외 방송입니다.
오늘 방송은 여기까지.